사법 슈퍼위크라고 부른 게 아까 이재명 대표 항소심 그리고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 둘 중에 하나는 오늘 나왔단 말이에요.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가 늦어졌단 말이에요. 늦어지는 이유가 아까 선회에서 보면은 쟁점을 갖다가 계속해서 뭐 조율하고 그다음에 결정문에 반영하느라고 이유 하나하고 이재명 대표 항소심 선고 보고 하려고 했다라는 두 가지 이제 측면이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언제쯤 나올 것 같습니까? 너무 피곤하지 않습니까? 주말이.
네, 너무 피곤한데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어떤 정신과 의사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토끼는 호랑이 앞에서 잠을 못 잔다.
네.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그 흉포함과 보여줬던 그런 것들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불안한 거예요.
네. 네.
그 불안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불안하죠. 이 다 이렇게 수감돼 있는 줄 알았더니 다시 손 흔들고 나온 거 보면서 그런 느낌, 그런 어떤 두려움 가졌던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이재명 대표의 2심 결과가 나왔잖아요.
네.
윤석열 입장에서는 자기가 바라는 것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그게 안 나와버린 거예요.
네.
그리고 자기 선고, 탄핵 선고까지 이제 그 며칠의 기한이 있기 때문에 이 기한 동안에 또 무슨 짓거리를 할지 모른다.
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 시기는 짧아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네. 네. 이재명 대표가 그 현장 최고위원회 하면서 그런 말씀을 좀 하신 것 같은데, 이게 헌재가 비상계엄 면허증 주는 거 아닌가라고 이렇게 헌재를 약간 경고 주는 듯한 발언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란 수괴 혐의로 구속 기소된 대통령에게 다시 면죄부를 주면 아무 때나 군사 쿠데타 해도 된다는 것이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 만약에 헌재가 기각을 한다면 비상계엄 면허증 주는 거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죠.
그렇죠.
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본다 그러면 헌재 그래서 그 선고 결과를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예. <laughs>
<laughs> 아니 이건 뭐 당연한 거지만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네.
저는 당연히 8대 0이라고 보고요.
네, 네.
다만 이것이 늦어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저는 보수 재판관들이 기각을 주장하고 있어서 늦어지기보다는 본인들이 이러저런 핑계를 대면서 늦추고 있었다라고 보여요.
네. 네. 네.
무슨 말이냐면 이 내용과 관련해서 무죄, 기각 이걸 주장할 수 없지만 이거는 더 살펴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하면서 선고를 늦추는 이것까지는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합의 보는 와중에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재명 대표 항소심 선고가 3월 26일 날 있는데 그 항소심 선거에서 유죄가 나와서 그래서 자격상실형이 나오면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네.
이 상태에서 대선을 치르게 할 거냐.
네.
대한민국을 이런 불안정한 상태에 둘 거냐. 그러니 그 결과를 보고 우리도 선고를 해서 대한민국을 안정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그러면서 끌었을 개연성이 저는 있고 그것을 내부의 다른 재판관들이 이겨내지 못했을 개연성은 꽤 있다고 봅니다.
네. 음. 음. 네. 아까 처음에 얘기하신 대로 이 쟁점이 한 5가지 정도 되잖아요. 비상계엄, 뭐 국회 봉쇄, 선관위, 그리고 정치인 체포, 포고령 뭐 이렇게 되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 쟁점별로 각자들 의견이 있으니까 조율하느라고 결정문에 그걸 또 반영하느라고 늦어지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해왔는데 그렇게 설명한 것만으로는 좀 많이 <laughs> 너무 길이 텀이 마가 많이 떴단 말이에요.
너무 지나쳤죠. 네.
근데 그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재명 대표 항소심 선고. 근데 이제 이게 나왔으니까 빨리 하겠죠. 김민석 최고위원이 그래서 그 이제 조선일보를 중심, 조선일보죠, 뭐, 가 이제 윤석열 이재명 연대 책임론 해가지고 뭐 그 양비론 이렇게 나오면서 연대 책임론 얘기를 거론하는 거죠.
양비론.
네. 그런데 이제 조선일보 같은 경우 극우화가 많이 된 것 같고 조중동 중에서도 또 조선일보가 좀 더 오른쪽에 가가지고 거의 극우 동조하는 것 같긴 해요. 그런 어떤 연대 책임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물 건너 갔을 거라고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오늘 이 판결 선고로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어제 나오고 그저께 나오고 그랬었는데,
저는 보이지 않는 손은 저는 개연성은 꽤 높다고 봅니다.
네,
지금 구속 취소가 되는 것도 이것도 상상할 수 없었던 판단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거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또 고민해 보니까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것은 중도와 또는 그 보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게 설득을 할까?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재명 대표가 2심에서 유죄가 나왔을 때 그리고 그로부터 3개월 내에 대법원 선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
3개월 내인 것이지 이거는 서면 재판이기 때문에 1개월 내에 할 수도 있고 뭐 3주에 할 수도 있고 1개월 내에 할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네,
그렇다면 4월 18일 날 두 분 재판관 퇴직 직전까지 미뤄가지고 하면 결국은 이제 후보 결정 전에 대법 결정을 내버릴 수도 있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수 언론 그 예야죠 계속 대법원을 압박하는 거죠.
그렇게 몰아가는, 그렇죠.
네, 네,
굉장히 불투명한 상황을 대법원이 그냥 두겠냐.
네,
이것을 국민들한테 이렇게 불투명한 상황에서 선택하라고 하는 게 맞겠냐라고 하면서 압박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2심 선고로 이제 그런 압박이라든가 이거는 거의 동력이 상실됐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이제 무효가 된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것은 뭐 다른 것보다는 그런 논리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헌재라든지 이런 것을 움직이려고 설득을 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그것이 어느 정도는 있어서 지금까지 끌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양비론 관련해서 어떻게 이재명 대표는 잘못이 모든 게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잘못의 크기가 너무나 다른 거 아니에요?
다를 뿐더러 질적으로 비교를 할 수가 없죠.
네, 질적으로도 비교를 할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을 이렇게, 아니 이게 만약에 유죄 나왔다고 보십시오.
<laughs> 예.
그래도 김문기 아냐 모르냐, 국토부로부터 그 압박 받은 것을 협박을 했냐 안 했냐 이거하고
네. 네.
군대를 가지고 이렇게 침탈한 헌법 유린하고 어떻게 같을 수가 있습니까?
네.
그리고 탄핵을 소추했다고 해가지고 이것으로 계엄을 합니까?
네.
탄핵을 소추하고 본인은 거부권을 행사했잖아요.
네.
그 쌍방의 견제와 균형이 되는 그 권력을 계속해서 행사해 왔어요.
네.
헌법에 주어진 국회의 권한인 탄핵 소추를 했고 헌법에 주어진 대통령의 권한 법률안 거부권을 무수히 행사해 왔어요.
네.
그 거부권의 내용이요, 실은 자기 방탄이었어요.
네.
자기와 부인에 대한 방탄, 이것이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들은 이제 결국은 어느 정도 많은 국민들이 예상을 할 거예요. 인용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아까 8대 0 말씀하셨고, 저도 8대 0이라고 생각하는데, 곧 이제 이재명 대표 항소심 선고 나왔고 그랬으니까 곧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윤석열 승복할까요? 승복 메시지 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안 낸다고 했잖아요. <laughs> 윤석열은 안 내고 대통령실에서 안 낸다고 했고요.
<laughs> 네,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에도 내일 성정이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보수 유튜브하고 같이 유튜버를 하고 다니지 않을까.
네,
구속시키지 않으면.
네. 아, 그럴 개연성도, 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구속시키지 않으면 보수 유튜버가 돼가지고 자기 정치 선전을 하면서 자기가 실은 정치적 피해자인 양 이렇게 하고 다닐 개연성이 높다고 봅니다.
네, 네. 그렇게 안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구속에 재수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구속해야죠. 구속해야죠.
이제 재수감해야 되는데, 네,
재수감해야죠. 파면되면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구속할 수 있는 것들은 많습니다.
네,
이제 대통령의 상태에서는 내란 외환죄를 가지고 뭐 수사해가지고 구속할 수 있지만 파면되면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네,
가장 간단한 것이 뭐냐면 본인 대통령 선거 때 했었던 이 말도 안 되는 허위사실 유포들, 이거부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실은.
네, 네, 네.
그 다음에 명태균 게이트에서 나오고 있는 공천 개입, 이런 것들이 다 나오고 있는 거죠.
공천 개입, 네, 네,
이런 걸로 바로, 바로 구속할 수 있는 사안 아니겠습니까?
네.